교육 진단 시간입니다. 이제 여름 방학이 끝나고 곧 개학을 앞두고 있습니다. 신학기가 시작이 되면 학생과 학부모 모두 잘 해보려는 의욕이 너무 앞서 무리하기가 쉽습니다. 신학기를 맞이하는 학생은 출발점에 선 마라톤 선수와 같습니다. 앞부분에 전력 질주를 하고 후반부에 기력을 소진하게 되면 결승점까지 달릴 수가 없겠죠. 오늘은 신학기를 앞두고 2학기를 성공적으로 이끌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윤일현 교육문화연구소 대표 윤일현 선생님 전화로 모셨습니다. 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자, 신학기든 2학기든 처음 출발이 중요한 이유부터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예, 방금 그 말씀하신 그대로입니다. 처음에 너무 의욕이 앞서서 무리하면은 갈수록 힘이 들고 결국은 끝까지 완주하기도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가 흔히 3월 신학기 시작할 때 늘 이 이야기를 하죠. 시작이 반이다. 2학기 개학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같은 한 해라도 또 한 학기, 1학기라는 그 매듭이 지어지고 이 후반기 2학기가 시작되는데요. 무슨 일이든 그렇지만 개학 후에 첫 2주 정도를 잘 보내면은 나머지를 잘 이끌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자리 잡기를 잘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학생도 그렇고 또 아이들을 뒷받침하는 부모님들께서도 이 점을 기억을 하시고 처음 출발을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줄 필요가 있습니다.
네. 자, 성공적인 2학기를 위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생활면과 학습면을 나누어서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예, 먼저 생활면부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흔히 자기주도 학습이 학생과 학부모가 이상으로 생각하는 것이지만 자기주도 학습을 하기 위한 전제 조건이 자기주도적인 생활 습관이 확립되어야 합니다. 그 생활 습관이라는 게 어떤 일상적인 삶의 패턴을 완전히 확 바꾸는 것이 아니고 상식을 실천하는 게 바로 그 생활 습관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 좋겠습니다. 첫째, 아침은 꼭 먹자. 습관적으로 아침을 거르는 학생이 많습니다. 지금부터라도 가능하면 아침을 먹는 게 좋습니다. 아침을 거르면 오전에는 몽롱한 상태로 집중하기 어렵고 또 점심때는 폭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면 폭식의 영향으로 또 오후에는 졸음을 견디기가 어렵습니다. 아침을 거르는 학생은 하루 종일 비몽사몽의 상태로 지내는 경우가 많다는 연구 결과도 나옵니다. 일어나서 바로 식사를 못하면 학교에 가서라도 먹을 수 있도록 준비를 해주는 게 좋겠습니다. 아침 식사를 하는 학생이 일반적으로 학업 성적도 좋다는 사실은 여러 조사를 통해서 밝혀집니다. 그리고 역시 기본입니다. 충분한 수면과 휴식입니다.
밤늦게 자고 낮에 조는 야행성 학생들 상당수가 학업 성취도가 낮고 성적 향상이 느린 경향이 있습니다. 이런 학생들은 수업 시간에 집중해서 듣지 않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도 여전히 기초가 약한 상태로 머무르기 쉽습니다. 야행성 생활 습관은 만성 피로로 발전하기 쉽고 결국은 학습 의욕을 상실하게 됩니다. 입시 격언에 사당 오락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게 오래된 것이죠. 부모님 세대 때부터. 4시간 자면 합격하고 5시간 자면 떨어진다는 말이죠. 이보다 더 터무니없는 말은 없습니다. 필요한 수면량은 개인에 따라 다소 차이는 있지만 낮 시간에 지장이 없도록 적어도 평균 6시간 이상은 자야 한다는 겁니다. 학년이 낮을수록 더 많이 자야 합니다. 수면 부족은 생활을 짜증스럽게 하고 학습의 생산성을 저하시켜 결국엔 무기력병, 의욕상실증, 두통 같은 질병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밤에 자지 않고 낮에 조는 것만큼 어리석은 짓은 없다는 것을 학생이나 부모님 모두가 명심하고 실천하려고 노력을 해야 합니다. 또 가능하면은 아주 어릴 때부터, 즉 초등학교 때부터 낮 시간에 집중해서 공부하고 밤에 푹 쉬는 생활 습관이 중요합니다. 이 저학년 때 건강한 생활 습관을 확립하지 않으면 그 이후에는 고치기가 어렵다는 것도 우리가 꼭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학습면으로 넘어가면은 역시 그 학습 계획입니다. 학기 초에 너무 욕심을 내어 실천 불가능한 계획을 세워놓고 무리를 하다가 결국은 며칠 안 가서 포기하는 학생들이 많이 나옵니다. 실천 가능한 계획을 세우고 반드시 달성하는 생활 습관을 이 역시 초, 중학교 때 생활 습관으로 확립하면 굉장히 이후 삶이나 공부에서 도움이 됩니다. 스스로 세운 계획에 대한 성취감은 피로를 잊게 하며 자신감의 원천이 됩니다. 학습 계획은 일주일 단위로 세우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 주말에 스스로 평가하여 이 부족한 부분을 보충하고 다 실천했다면 푹 쉬는 이 생활 습관을 확립하면 생활도 즐겁고 활력이 유지됩니다. 그래서 이 자기 주도형 학습 습관은 계획의 수립과 실천, 그에 따른 평가를 학생 스스로가 주체적으로 수행하는 과정을 통해 확립된다는 걸 우리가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학기 초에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기초 학력과 자기주도 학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네.
현재는 이 개인의 건강관리도 종전의 치료 모델에서 예방 모델로 바뀌고 있습니다.
개인의 유전적인 특성을 고려하여 바람직한 생활 습관, 식습관, 운동 방법을 처방해주고 정기적으로 검사를 하여 병의 발병을 사전에 예방하는 것이 건강관리의 기본 모델이 되고 있습니다. 공부도 마찬가지입니다. 초중학교 때 시행착오를 거쳐 자기 주도형 학습 습관을 미리 확립해야 학년이 올라갈수록 보다 수월하게 학교 생활에 적응할 수 있습니다. 이 많은 학부모님들께서 초중학교 때는 방치에 가깝게 내버려 두다가 고등학생이 되면 바쁘게 움직입니다. 그런데 고3 때 과외를 받고 새로운 학습 방법을 찾는다는 것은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이 초중학교 때 기초학력과 학습 습관이 고교 생활 전반은 물론이고 이 대학 입시의 성패까지 좌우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학기 초에 이 점을 한번 같이 살펴보고 싶은데요. 일정 분량의 학습량을 단숨에 독파하는 능력이 과거보다는 많이 떨어졌습니다. 과거에는 우수한 학생들 대부분은 일단 책을 손에 잡으면 집요하게 물고 늘어져 반드시 끝을 보는 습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학교 수업을 제외하고는 나머지 거의 대부분 일정을 혼자 관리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아무리 우수한 학생이라도 학습의 상당 부분을 남으로부터 도움을 받고 관리를 받습니다. 과목마다 공부하는 요일과 시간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학원이나 과외 선생님이 정해놓은 분량만큼만 따라가는 것이 습관화되어 있습니다. 초등학교 때부터 이런 생활에 익숙하다 보니 무엇을 혼자 계획하고 실천한다는 것이 대단히 어렵습니다. 학원이나 과외를 시작하기 전에 그 학원의 교육 과정이 학생으로 하여금 얼마나 자발적으로 공부하게 하는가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점을 학년 초에 특히 우리 부모님들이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네. 자, 2학기를 시작하면서 좀 특별히 당부하고 싶은 말씀이 있을까요?
우리 수험생들이나 좀 고학년을 위해 드리고 싶은 말씀인데요. 수능 시험에서는 지식 그 자체도 중요하지만 종합적인 이해력, 추론 능력, 상상력, 응용력, 주어진 자료의 분석과 결론 도출 능력 같은 이런 사고력을 요구하는 문제가 많습니다. 그러므로 과거에 우리 공부하면 주로 복습인데 복습 위주의 학습은 크게 생산적이지 않습니다. 결론부터 말하면은 이 수능 시험에서는 예습 위주의 학습이 훨씬 생산적이라는 걸 명심하고 예습의 습관을 2학기를 시작하면서 좀 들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많은 학생들이 예습이란 내일 공부할 내용을 답을 미리 알고 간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고 내일 배울 내용을 과목당 한 3분에서 5분만 읽어보고 내가 모르는 내용, 알아야 할 내용을 밑줄만 쳐서 수업 시간에 참가를 해도 달라진다는 겁니다. 밑줄 친다는 것은 문제를 제기하는 것이기 때문에 문제가 제기된 상태에서 선생님 설명을 들으면 훨씬 집중력도 좋아지고 또 알고 모르고를 명확히 구분하게 되고 모르는 것은 질문을 통해서 보충하게 됩니다. 그래서 2학기 때는 과목당 3분에서 5분씩만 미리 배울 내용을 읽어보고 내가 잘 모르는 부분, 배워야 할 부분 밑줄 치는 습관을 한번 들여보자. 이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윤일현 교육문화연구소 대표 윤일현 선생님이었습니다.